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지구촌교회 삼 대 담임 최성은 목사님 그 사임 무효 그 그죠? 처분 소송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지난 이 일에 그 일 차적으로 이제 신문이 진행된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음, 그 내용 입수된 부분이 있어서 함께 나눠보려고 이 시간 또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 내용을 잠시 어, 살펴보실까요? 음, 일단 예, 채권자 측, 그러니까 지구촌교회 예, 최성은 목사님 사임이 부당하다, 예, 이런 입장에서 어, 무효소송을 진행한 예, 채권자 측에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일단 뭐 그 절차적으로 예, 문제가 있었다, 이런 주장을 하신 것 같은데요. 그 내용을 좀 보면은 그 신문에서 이렇게 주장하신 것 같습니다. 잠깐 좀 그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장하셨습니다. 그 신도분 중 한 분 같아요. 이분이 이제 하신 말씀이 교회 감사 보고서에도 그 사임수리 절차가 그 강압성을 띄었다, 그런 위법을 지적한 바 있고, 또 많은 성도들이 지금 탄원서를 제출한 상태라는 부분 지적을 하셨고요. 음, 또 특히 이제 이 부분, 그 케냐에서 지금 선교 사역을 잘 하고 있는 분을 갑자기 이제 호출해가지고, 어, 그 부목사, 예, 한 이삼십 명 이 부목사들이 그 퇴진고를 제창하면서, 어, 사임하지 않으면 형사 고발하겠다, 이런 어떤 강압적인 방식으로 최성은 목사의 자진 사임을 받아냈다는 거죠. 예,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셨어요. 그러면서 이제 이게 절차적인, 절차적인 정의를 지키지 못했다. 그 또 이제 그, 그 비위 사실을 증명할 만한 그 내용들도 좀 부족했을 뿐더러, 그런 비위 사실이 있다고 한들 거기에 대해서 소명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 소명 기회도 주지 않았다. 예, 이런 어떤 부분들을 지적하시면서, 어, 절차적인 정의가 지켜지지 않은 최성은 목사 이 사임 그 절차는 정당하지 못하다, 이렇게 지금 주장하신 것으로 보이고요.
이런 어떤 신도분의 주장에 대해서 이제 채무자 측, 지구촌교회 측이죠. 이 지구촌교회 측에서는 또 이제 반박을 또 그 신문 과정에서 진행했는데 그 주요 요점은 이런 내용입니다. 아, 보니까 이제 케냐에서 자기들이 불러들인 것이 아니라 비위 사실을 인지하고 최성은 목사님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제 그죠? 케냐에서 들어오신 것이고, 그리고 또 이제 자기들이 그렇게 강압적인 방식으로 어, 형사고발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성은 목사의 어떤 사임을 받아낸 것이 아니고 스스로 그, 비, 그 비위 사실을 인정하고 스스로 예, 자진 사임을 하신 것이다. 이렇게 예, 반박을 했다는 예, 그런 지금 반박 주장을 또 이 신문 과정에서 펼친 것입니다. 어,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 나름으로는 이제 최성은 목사님의 명예를 지켜드리고 또 이제 그런 비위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앞으로 계속 목회 활동을 해 나가야 될 입장에서 그 목회 퇴로를 지금 열어주려고 노력 중인데, 이렇게 법적 소송을 펴게 되면은 그 최 목사님한테도 결코 그 좋지 못한 그런 어떤 그 소모적인 법적 다툼이 되지 않을까 우려한다. 뭐 이런 입장도 동시에 이제 표출을 했습니다. 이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일단 첫 신문 절차는 마쳐진 것 같고, 재판부는 이제 그 마지막 그 신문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최성은 목사님의 어떤 사임 절차의 어떤 정당성 또는 위법성 여부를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부분 좀, 네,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알고 계셔야 될 부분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예, 또 이 이 소식 나눠드리게 되었고요. 어떻게 보십니까? 어, 결국 이 문제의 핵심 사안은 그 최성은 목사님의 어떤 사임 절차가 어, 절차적, 절차적인 정의가 어, 지켜졌는가, 아마 이 부분이 관건이 될 것 같고, 어, 그죠? 그 절차적 정의만 지켜졌다면, 그죠? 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, 만약에 만에 하나 어떤 교회 사무 규정 이런 것들에 따른, 따른 어떤 절차적 정의가 어, 지켜지지 않았다, 그런 것이 법적으로 드러나게 되, 된다면 그 파장이 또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지금 생각이 들고, 근데 좀 지구촌교회 채무자 측에서는 좀 안일하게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이제 최성은 목사님 이번에 이제 사임 수리가 그 위법, 위법하다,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, 한 이삼백 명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분들이 지금 탄원서를 이제 제출하신 것 같아요.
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 채무자 측은 이제 그 최성은 목사님의 사임을 수용하지 않는 부분, 않는 분들은 이삼백 명에 불과하지 나머지, 그죠? 수만 명의 어떤 지구촌 교인들은 최성은 목사님의 사임을 다 수용했다. 이런 어떤 새 논리를 또 이제 펴, 펴면서 이제 이미 새는 기울어졌으니까 더 이상 이제 교회, 예, 교회를 상대로 소송을 걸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, 어, 혼란케 하지 마라. 예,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지 마라. 뭐 이런 어떤 입장을 전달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이 부분, 네, 뭐 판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목양의 어떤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게 수의 논리, 세의 논리, 머릿수의 논리로만 또 다가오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로 인해서 최성은 목사님의 사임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또 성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, 그렇다면 그분들에게 납득할 만한 이런 어떤 법적인 소송으로 가지 않더라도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, 예, 그런 그, 그 정당한 설명을 했었더라면 소송으로는 이어지지 않지 않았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만드는 사건인 것 같고, 일단 뭐 최종적인 그 판결은 일단 마지막 신문 십일월 이일입니다. 예, 십일월 이일 이 신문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재판부에서 이 가처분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할 것으로 보이니까요. 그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